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목요일. 최고의 날. 사치하는 자가 받을 심판. 요한계시록 십팔 장. 아침에 키스와힐리 학교를 등교하면 처음 구십 분 동안은 선생님하고 그냥 이런저런 대화를 하는 시간이다. 당연 키스와힐리로 대화를 하는 시간이다. 처음에 클래스 들어가면 오늘 날짜가 무슨 날짜인지 그것부터 이야기하면서 대화는 시작된다. 수요일은 원래 오후 수업이 없는 날이라고 한다. 어제는 수요일인지라 내가 선생님한테 수요일은 오후 수업이 없는데 그대는 수요일 오후에는 무엇 하냐고 물어보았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수요일에는 수요 예배를 간다고 한다. 그래서 내가 수요 예배 가서는 뭐 하냐고 했더니 수요 예배는 기도회로 모인다고 한다. 그래서 몇 명이 모이냐고 했더니 일곱 명가량 모이는 조그마한 기도회라고 한다. 기도회 마치면 뭐 하냐고 했더니 청소년들 중에 거리에 불황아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 모아서 공놀이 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 성경 가르쳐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아이들 식사를 사준다고 한다. 몇 명으로 시작했냐고 했더니 처음에는 여덟 명인가 시작했는데 다음 주에 두 배, 그 다음 주에 계속 늘어서 요즘은 칠십 명가량이 모인다고 한다. 그래서 당신이 칠십 명 모두 식사를 제공하냐고 하니 그렇다고 한다. 당신 혼자 그 일을 하느냐고 하니 당신 친구들이랑 같이 한다고 한다. 그래서 내가 당신 월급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 사역을 하려면 재정이 문제가 되지 않느냐고 했더니 그 선생님 하시는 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굳이 돈에 대한 걱정을 하면서 하면 안 되겠지요? 오, 그 말 하는데 내가 한 대 머리를 맞은 그런 기분이었다. 남편은 병원에서 간호보조원으로 일한다고 지난번에 말해준 기억이 있다. 당신은 키스와힐리 선생하면서 남편은 병원에 간호보조원으로 일하면서 두 사람 다 월급이 많을 리가 없다. 그런데 이 사역을 남편하고도 같이 한다고 한다. 와, 참 대단한 평신도 사역자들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이 선생님에게도 거리 아이들 간식 사줄 상품권을 좀 갖다 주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세상이 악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찾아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을 살아가면서 조금씩이라도 더 알게 되는 것이 참으로 감사한 일이라고 하겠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칠 절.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Give her as much torture and grief as the glory and luxury she gave herself. In her heart she boasts, I sit as a queen. I am not a widow, and I will never mourn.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서 심판을 당하는 사람의 부류를 보면서 사치라는 단어에 여러 가지 생각이 오고 갔다. 사치의 뜻은 무엇인가? 사람마다 어쩌면 사치라는 단어에 대하여 정의가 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본다. 네이버 사전에는 사치라는 말은 필요 이상의 돈이나 물건을 쓰거나 분수에 지나친 생활을 함이라고 나와 있다. 많은 사람들이 명품을 사는데 큰 돈을 쓴다는 것을 알고 있다. 코로나 때 경제가 어려웠다고 해도 명품 가방인가 뭔가 뭔가를 세일한다 하는 날 백화점의 줄이 엄청 길었다는 뉴스를 본 기억이 난다. 그때 알바는 줄을 대신 서주는 것이었다는 것도 뉴스를 보면서 알게 되었던 기억이 지금 난다. 명품을 사면 그러면 사치가 되는가? 네이버 사전에서는 사치가 분수에 지나친 생활을 함이라는 말이 함께 있으니 명품같이 비싼 것을 살 수 있는 것이 분수에 지나치지 않은 사람들이 있기는 할 것 같다. 오늘 내가 선택한 묵상 구절에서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라고 했으니 그가 얼마나 자기만을 위해 살았는가 하는 것과 사치라는 뜻이 연관이 있는 것 같다. 아브라함도 욥도 모두 성경에서 거부들이니 그들은 좋은 옷과 많은 가축들과 큰 집에서 살았을 것 같다. 집에 종들도 많이 있었다 하니 편하게 살았을 것도 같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의 부를 나눠주는 사람이기도 했으니 그들에게 사치스런 삶을 살았다고 우리는 말하지는 않는 것 같다. 우리는 예수님 믿고 부유하게 사는 사람들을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말해주지 않는가? 나는 내 주위에 사치스러운 사람이 있는가 둘러보면 글쎄 있는감요? 명품 가방이라든가 옷이라든가 그런 거 가진 사람은 몇 사람 있는 것 같다. 사실 손에 꼽을 정도이다. 나는 그러니 그렇게 있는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알고 있지 않다는 이야기가 된다.
선교사로서 내가 매달 선교헌금을 많이 받는 것은 사실인데 말 그대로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많은 분들이 보내오는 헌금은 오천 원 그리고 일만 원 그 정도이고 기도 응답 받아서 고맙다고 감사헌금으로 헌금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고 때로 내 묵상 읽으면서 감동이 있는 분들이 이런저런 일에 써달라고 헌금을 보내오시는 분들이 있다. 그리고 때로는 내게 개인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일 크게 받아본 개인 후원금은 일천만 원. 나보고 마음껏 내가 쓰고 싶은 곳에 써도 된다고 했는데 흐흐 그 일천만 원은 받은 지 한 달인가 되어서 누가 집 이사 가는데 보증금이 하나도 없다고 일천만 원 빌려달라 해서 그냥 주었다. 사정이 너무나 딱한 분 같았는데 달달이 갚겠다고 해서리 어느 세월에 갚겠냐고 그냥 드리는 것이라고 했다. 나는 그분을 한 번도 본 적은 없다. 내가 알지 못하는 분인데 내가 잘 아는 분이 그분의 사정이 너무 딱하다고 하셔서리 그렇게 했던 일이 기억난다. 이런 이야기를 적는 이유는 나는 사실 내가 사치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이야기가 된다. 그러니 오늘 내가 선택한 묵상 구절은 나랑 상관이 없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다. 그러면 나는 왜 이 글을 쓰고 있는가? 내 글을 읽는 사람 중에 혹시 아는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사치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있을는지. 그런 사람은 얼른 사치한 삶에서 나와야 하는 것이다. 나는 목사이니 이러한 말을 알려주어야 하는 책임이 있고 말이다. 사 절 말씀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라는 말씀이 나온다. 그리고 팔 절에는 그들이 받을 재앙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주님은 누구를 보시면서 너는 사치하고 있구나 라고 말씀하시는지요. 오늘 계시록 십팔 장 말씀에 주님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이라고 여기는 사람들 중에 사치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주님이 거기서 나와라 라고 권면해 주시는 것이 아닐까요? 정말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내일 아침에 일어나 명품 가방 한 개 더 간절히 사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저는 명품 가방이 한 개도 없어서리 흐흐흐. 명품 가방이 얼마나 좋고 예쁜지는 모르겠지만 단 한 번도 명품 가방이 들고 싶어 본 적이 없으니 저 사치하는 사람 아닌 거 맞죠, 주님. 흐흐흐. 저랑은 전혀 상관없는 심판 이야기이지만 그래도 저는 목사이니까 이런 거 무서운 일이니 얼른 거기서 나오라는 말을 해 주어야 할 것 같아서요. 내게 있는 것으로 부지런히 이웃을 돌아보면 하늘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으니 이 세상에서 암만 넉넉하게 사는 것처럼 보여도 하늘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자격을 잘 구비하면서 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니 오늘 또 주님 보시기에 넉넉한 구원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어제는 수업 시간에 문법을 너무 많이 배워서리 재미도 없고 졸리고 흐흐흐. 오늘은 더 열심히 잘 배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속에 새로운 마음이 생기고 새로운 태도가 생기고 새로운 감사가 생기고 새로운 열정이 생기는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한다 라고 불러주십니다. 기분 어떠신가요? 다운됐다가 up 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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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이 하는 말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주님 오신다는, 주님 오신 것이 이제 빨리, 예, 더 급히 오신다고 하는 설교 말씀이 요즘 별로 없다 그러더라고요. 어, 많은 분들이 재림에 대한 설교하는 것을 어려워한다 하는데 어, 그 설교가 어렵든지 쉽든지 다 떠나서 어, 주님이 다시 오는 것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열심히 살아가시기를. 사치하지 마시고 가능한 검소하게. 검소한 이유? 그냥 검소해서 내가 돈을 많이 모으는 것이 아니고 검소해서 그 돈 좀 줄여서 절약해서 남들 좀 도와줄 수 있도록. 할렐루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